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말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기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하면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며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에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대제사장과 그의 동료들, 즉 사두개파 사람들이 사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감옥문이 열리고 감옥문을 빠져나온 사도들은 다음날 아침 동이 틀 무렵부터 시작해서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사도들을 붙잡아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세웠습니다. 논란 끝에 그들은 사도들을 채찍질하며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 전하는 것을 금지시키고 풀어주었습니다. 이런 채찍질과 위협은 이번에 처음 있었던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전에 베드로와 요한도 체포되어서 이런 위협을 또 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십자가의 복음을 당당히 전했고 풀려나고 나서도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기뻐하면서 쉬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전한다고 잡혀가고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위협을 당한다는 것은 교회를 향한 엄청난 핍박이요 위협 아니겠습니까? 이런 환경이 교회가 잘 될 수 있는 환경은 아닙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 교회가 전혀 잘 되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성장했고 더욱 견고해져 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핍박을 당해도 부흥하고 욕을 먹어도 부흥하고 매를 맞아도 부흥하고 내 삶의 고난이 닥쳐와도 부흥할 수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둘러싼 상황이 좋아지면 더 좋고 또 우리의 삶의 시련과 고난들이 없어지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부흥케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는 십자가의 복음을 끝까지 붙들고 이 복음을 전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십자가 복음을 붙들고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핍박이 와도 부흥하고 아버지 하나님 고난이 와도 부흥할 수 있다는 귀한 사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